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8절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느냐? 먼저 드렸죠. 첫 번째, 주님의 부활도 없게 된다. 두 번째 뭡니까? 우리의 믿음도 헛된 믿음이 된다. 헛것이 된다. 그랬는데, 자, 오늘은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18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아멘. 또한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약 부활이 없다 할 것 같으면 우리 뭡니까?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살다가 뭡니까? 육신이 죽었어요. 그런 자도 결국은 망한 거죠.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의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주님은 뭡니까? 부활이시다. 나는 부활이다. 네. 또 뭡니까? 생명, 영원한 생명이다. 그래서 뭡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주님을 믿어 믿음으로 받아들여 영접한 자는 어떻게 합니까? 죽어도 살겠고 육신에 죽는다 하더라도 결국 뭡니까? 영원히 사는 것이죠. 생명이기 때문에요. 살겠고 또 영이 죽었다 해도 뭡니까? 믿음으로서 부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그러니까 육신이 살아가지고 예수를 믿는다 할 것 같으면 뭡니까? 그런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니까 말해 육신이 살아가지고 믿는다 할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육신이 태어나고 또 영이 또 사는 거는 거듭나는 것이죠. 네. 이런 자는 뭡니까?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걸 네가 믿느냐. 믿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주중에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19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아멘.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아멘. 우리가 뭡니까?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믿음 안에 살면서도 우리가 바라는 것이 바로 뭐냐? 다만 세상 것이야. 세상 것 육이죠. 바로 영의 그림자, 헛된 것들이죠. 헛된 그림자만 바란다 할 것 같으면은 그럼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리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다른 사람들은, 믿지 않은 사람들은 세상 것이 소망이죠. 세상 것을 위해서 살면서 사는 동안은 그러면 소망하고 살지만 우리는 뭡니까? 바로 천국 소망 가운데 살면서 믿음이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천국 소망을 보지 않고 세상 것을 본다 할 것 같으면 그럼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가 되리라. 네, 가장 불쌍하죠. 그래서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세 번째 어떻게 되느냐? 우리 믿는 자들은 가장 불쌍한 자가 된다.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아멘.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아멘. 그럼 뭡니까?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 바로 바울 얘기죠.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를 여길 뿐더러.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게 다 나한테 다 유익이다 라고 했던 것들이죠. 다 좋은 거다 했는데 뭡니까? 이런 뭡니까? 예수를 믿고 나서는 뭔가 알았죠. 육은 다 그림자 헛된 것들이다 하나 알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예수를 믿는 믿음을 위해서 그동안 다 해다. 세상 것 소망 안 갖는 것이죠. 다 해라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겨. 모든 것 다 뭡니까? 예수님 말고는 모든 건 다 해. 도움이 되질 않아. 우리 해가 돼. 그러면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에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아멘. 예수를 안다. 바로 예수님 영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아는 것이죠. 믿음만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가장 고상해, 가장 귀한 것이야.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래서 뭡니까? 내가 그를 위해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잃어버려, 다 버리고, 그 다음에 배설물 똥과 오줌밖에 안 돼. 세상 것들은 다 헛된 것들 여기면 왜냐? 그리스도를 얻는 거. 그래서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영접하는 거 가장 귀하지요.
얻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안에서 발견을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아멘. 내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것은 바로 뭐냐? 내가 율법에 행함으로 된 것이 아니고 바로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의라. 아멘. 오직 바로 뭐냐? 율법 행함이 아니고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고 바로 믿는 것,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뭐냐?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거, 믿음 때문에 그자 마음을 낮춰가지고 하나님 모셔드렸어, 영접했어. 바로 그것 때문에 뭡니까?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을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직 뭡니까? 이제는 모든 걸 다 그냥 다 버리고 바로 예수님 가장 귀해. 그래서 그 안에 발견되라 하면 바로 믿음 안에서 바로 내가 발견되고 싶어, 인정받고 싶어. 네. 네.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아멘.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이 땅 살면서 믿음 있는 사람들은 더 핍박과 환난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뭡니까? 전에 삶과는 좀 힘들 수가 있죠. 육적으로 볼 것 같으면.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는데, 왜냐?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그래서 지금 어려운 가운데서 뭡니까? 결국은 겉사람 육신은 날로 좀 늙어지고 후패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 바로 내 영이죠. 내 영, 진짜 나가 되는 것이죠. 속사람 내 영은 날로 새롭도다. 더욱더 믿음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이 땅 살면서 환난 그건 잠깐이고 가볍지요. 것이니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이와 같이 내 세상 환난은 어떻게 되느냐? 그건 잠깐이고 더불어 뭡니까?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지요. 그러나 문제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뭡니까? 바로 문제를 통해 내 믿음을 확인하면서 더욱더 큰 믿음 받아서 믿음 충만한 자 되라고 넉넉히 천국 오라고 하시는 것이죠. 네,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돌아보는 관심 갖고 보는 건 바로 뭐냐? 관심 갖고 보는 것은 보이는 세상 것이 아니다. 그림자이기 때문에 바로 뭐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죠. 시간의 제한을 받는 3차원의 세계의 것 잠깐이고요. 보이지 않는 것은 시간의 무한대가 되어가지고 영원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세상 것에 소망 두고 세상을 위해 살지만 이제는 뭡니까? 예수를 믿고 나서는 완전히 바뀌는 것이죠. 새로운 피조물로다가. 네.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세 번째 되느냐? 우리는 불쌍한 자가 된다. 정리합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주님의 부활도 없게 되고, 두 번째는요, 믿음도 헛것이 되며, 세 번째, 우리는 불쌍한 자가 되는 것인데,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정말로 천하자 귀한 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었고, 우리 모두 다 주님의 부활을 믿으면서 믿음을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